매곡동은 옛날에 어느 농군의 아낙네가 갓난아이를 풀밭에 눕혀 놀게 하고 자신은 김을 매고 있는데 매가 갓난아이를 채어 날아갔습니다.
그 후 마을 나무꾼이 매와 갓난아기 매 둥지에서 함께 있는 것을 확인하고 이 소문이 널리 퍼져 임금님까지 알게 되었습니다.
그러나 조정에서는 좋지 않은 징조이므로 쫓아내야 한다고 하여 임금님의 명령을 받은 원님이 포졸과 함께 마을로 찾아왔습니다.
그런데 보금자리만 있을 뿐 갓난아이와 매는 감쪽같이 자취를 감추어 찾을 수가 없게 되었으므로 이후부터 이 마을은 매곡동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.